얘들아, 우리 스팸 메일 할 때 그 스팸 있잖아. 원래는 한 식품 회사의 햄 통조림 상표였대. 2차 세계대전 때 군인들 식량으로 전 세계에 퍼졌는데 값도 싸고 보관이 쉬워서 엄청 유용한 식품이었지. 근데 이 단어가 왜 원치 않는 메시지라는 뜻이 됐냐면 1970년대 영국의 한 코미디쇼 때문이야. 한 부부가 식당에 갔는데 메뉴판 모든 음식에 스팸이 들어있는 거야. 손님이 다른 걸 달라고 해도 종업원은 스팸 메뉴뿐이라고 하고 갑자기 바이킹 복장의 손님들이 계속 스팸, 스팸 하고 노래를 불렀대. 이 코미디처럼 사람들이 원치 않는데 반복되는 걸 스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. 이 말이 1980년대 후반엔 인터넷으로 옮겨와서 주제랑 상관없는 광고글을 반복해서 올리는 걸 스팸이라고 불렀대. 그러다 1994년에 한 법률 회사가 엄청난 양의 광고 메일을 보낸 사건을 계기로 지금 우리가 아는 원치 않는 광고성 이메일이란 뜻이 된 거지. 근데 스팸은 그냥 귀찮은 걸 넘어서 개인정보를 빼내거나 악성 프로그램을 심는 등 더 큰 피해를 줄 수도 있어서 진짜 위험해. 그래서 여러 나라에서 법으로 스팸을 규제하고 있고 이메일 회사들은 스팸을 걸러내는 기술을 계속 발전시키고 있어. 이게 바로 스팸의 어원이래. 신기하지 않아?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